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쌤과 함께하는 4학년 영어 시간입니다. 그리고 수쌤과 함께 수업할
Byron.
선생님입니다.
Hi, guys.
영어 교과서가 있는 친구들은 YBM의 최희경 선생님 책을 준비해 주세요. 오늘 배울 내용은 2단원
This is Kate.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럼 수업을 시작해 볼까요? 오늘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앞에 그림을 보겠습니다. 다음 상황에서 빈칸에 들어갈 말을 생각해 볼까요?
This is my friend.
네, 어떤 말이 들어가야 할까요? 좋습니다.
Nice to meet you.
네, 친구를 소개하는 상황인데 새로 만난 친구에게 만나서 반갑다라는 표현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Nice to meet you 라고 대답해 주면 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다른 사람을 소개해 보는 표현과 처음 만났을 때 하는 인사와 이에 답하는 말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Look and say.
여러분 교과서는 20쪽입니다. 20쪽 그림을 보면 세계 전통놀이 체험을 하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실제로 베트남 전통놀이인 냐이삽을 체험하는 모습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어린이 여러분도 같이 해요. 이 사이로 한번 들어가야 돼. 아, 이거 생각보다 쉽지 않은가 본데요?
어때요? 보기만 해도 정말 신나는 놀이네요. 20쪽을 보면 냐이삽 전통놀이를 하면서 친구들과 선생님, 할아버지가 대화를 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어떤 대화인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Number 1.
Hi, Lin.
Hi, this is my grandpa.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Number 2.
Look at me.
Wow, we can do it. Number 3.
Hi, Lin.
Hi, Miss Mason. This is my teacher, Miss Mason. This is my grandpa.
Hi, I'm Linda Mace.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대화를 잘 들어보았나요? 린은 친구들에게 누구를 소개시켜 주었나요? 좋습니다. 할아버지를 소개시켜 주었죠? 린이 할아버지께 선생님을 소개하면서 무엇이라고 말했나요?
This is my teacher.
네, 라고 말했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누구를 소개할 때에는 this is를 앞에 붙여서 소개합니다. 다시 한번 대화를 들으면서 주요 표현을 다시 배워보겠습니다.
Look and say. Number 1.
Hi, Lin.
Hi, this is my grandpa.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Number 2.
Look at me.
Wow, we can do it. Number 3.
Hi, Lin.
Hi, Miss Mason. This is my teacher, Miss Mason. This is my grandpa.
Hi, I'm Linda Mace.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Check the key expressions.
네, 이번에는 대화를 한 문장씩 듣고 따라 말해보면서 표현을 익혀봅시다.
This is my grandpa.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This is my teacher, Miss Mason. This is my grandpa. Hi, I'm Linda Mason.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대화를 들으면서 표현을 익혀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주요 낱말을 듣고 따라 말해봅시다. 친구,
Friend, friend.
선생님.
Teacher, teacher.
지금까지 소개하는 말과 처음 만났을 때 인사하는 표현을 배워보았습니다. 배운 표현 잊지 말고 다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보여줄 영상은요. 몽골의 샤가이와 어니스라는 영상입니다. 영상을 보면서 다른 나라의 전통놀이에 대해서 이해를 넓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동주야.
왜요?
동주야, 이것 좀 볼래? 짜잔!
우와, 이거 뭐야?
<laughs> 말하는 분홍 코끼리지. 어디? 사와디크랍.
우와, 말한다.
아빠가 출장 갔다가 사오셨어.
와, 어디? 자.
셈베노, 마부하이, 니하오, 오하요, 아살롬 알라이쿰.
어? 예. 우와. 분코라고 불러야지. 분코 안녕.
안녕. 최동주, 안 자니?
어머, 잠깐만.
너 여태 게임하는 거 아니지?
아, 아니야. 에이, 또 시간이 모자라네. 에이. 어디? 한 번만 더 해야지. 딱 한 번만.
동주야.
아이, 잠깐만. 한 번만 더 한다니까.
동주야.
에이, 한 판만. 우와, 분코?
<laughs> 안녕? 무슨 게임이야, 이거?
그냥 무료 게임이야. 심심해서.
아하, 이거 샤가이하고 비슷한데?
샤가이? 그게 뭔데?
응, 몽골에서 말판을 가지고 하는 놀이야. 이거 컴퓨터에서 말고 실제로 하면 훨씬 재미있어.
그래.
그래!
어?
오랜만에 한번 가볼까?
어딜?
당연히 몽골이지.
뭐 하는 거야?
꽉 잡아! 눌러, 몽골!
<laughs>
<laughs>
야!
야! 눈 좀 떠봐, 동주야. 다 왔어.
어디? 으아!
거의 다 왔다고. <laughs> 동주야, 우리가 갈 몽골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지 좀 확인해 볼까?
알고 있던 것도 다 까먹겠어. 그냥 설명이나 해.
몽골은 중앙아시아의 고원에 있는 나라로 카자흐스탄 다음으로 큰 내륙 국가야.
그럼 바다가 없겠네?
그렇지. 위로는 러시아, 아래로는 중국과 접하고 있어. 우리들에겐 징기스칸의 나라로 유명하지.
아하, 징기스칸!
응, 징기스칸은 역사상 가장 큰 제국인 몽골 대제국을 건설했지. 덕분에 동양과 서양의 만남과 교류에 큰 영향을 미쳤어. 수도는 울란바토르. 고유한 몽골어를 사용하지만 몽골 문자 대신 현재는 키릴 문자를 사용하고 있어.
러시아의 영향을 받았구나.
몽골의 국토는 네 가지 종류로 분류할 수 있어. 서쪽은 알타이, 한가라고 하는 큰 산맥, 남쪽은 고비 사막, 동쪽은 탁 트인 초원, 그리고 북쪽은 시베리아의 남쪽 산림 타이가 숲으로 이루어져 있어. 대표적인 종교는 티베트 불교인 라마교야. 많은 국민들이 라마교를 믿고 있지. 참, 몽골인들은 물고기를 먹지 않아.
뭐라고? 왜?
티베트 불교에서 물고기를 먹지 않기 때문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몽골은 바다가 없으니까 물고기를 잡아먹는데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걸 거야.
아, 그렇구나.
그럼 저기로 내려가 보자.
우와, 이건 어떻게 한 거야?
따라와.
우와, 저건 뭐야?
몽골의 마을이다. 저건 게르라고 하지. 몽골 전통의 이동식 집이야. 저기 아이들이 놀고 있네.
정말? 저기로 가보자. 이건 정말 내가 하던 컴퓨터 게임하고 비슷하게 생겼어.
아,
저, 이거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래?
빌궁, 네가 설명해줘.
이 조각들은 샤가이라고 해. 샤가이로 다른 샤가이를 쳐서 밀어내는 거야. 샤가이로는 더 많은 종류의 놀이를 할 수 있어. 이 놀이는 샤가이를 주사위처럼 던져서 나오는 모양에 따라 판에 있는 말을 움직이는 놀이야.
어? 이거 윷놀이랑 비슷한데?
샤가이 4개를 던져서 양, 말, 낙타, 염소가 나오는 모양대로 움직일 수 있어. 뼈의 각 형태가 말, 양, 낙타, 염소를 닮았다고 해서 이름이 붙여졌어. 가축들과 더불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몽골인들의 정신세계를 담고 있단다.
근데 이거는 뭐야? 신기하게 생겼어.
아, 그가? 이건 어니스라고 해. 쉬워 보여도 사실은 머리를 많이 써야 한다고.
가구를 쉽게 접어서 언제든 이동할 수 있게 만든 몽골의 유목생활이 담긴 놀이야.
놀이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사 기술도 늘어난다고? 대단하다.
<laughs> 그런가? 어때? 어니스는 나중에 더 연습하고 샤가이 한 판 같이 하지 않을래?
좋았어. 가만. 근데 이거 보통 돌이 아닌 것 같은데? 희한하게 생겼네?
어, 양의 뼈로 만든 거야.
으아! 뼈라고? 이거 다 뼈로 만든 거야?
어.
<clears throat> 여기선 염소나 양뼈가 주변에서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물건이야.
그런가?
너도 숯불갈비 좋아한다며. 갈비대를 무서워하는 것 같진 않던데.
<laughs> 그렇구나. <laughs> 미안해. 갑자기 뼈라고 하니까 낯설게 느껴졌어.
<laughs>
<laughs> 난 그만 양들을 데리러 가야겠다.
그럼 우린 물을 길어올게.
어?
저녁을 먹으려면 일을 해야지, 일을.
아하!
<laughs>
여기 정말 아름답다. 우와!
그럼 넌 정말 운이 좋은 거야.
우와!
우와! 으아, 뜨거워.
어때? 따뜻하지?
분코야, 이거.
응.
자, 맛있게 먹으렴. 고맙습니다. 쭈게르, 쭈게르.
오, 제법인데? <laughs>
<laughs> 여러분, 몽골 여행 재미있었죠? 응, 응.
우리가 몽골에서 배운 전통놀이의 이름은 샤가이로 할 수 있는 다양한 놀이와 어니스예요. 자, 샤가이로 하는 놀이를 배워볼까요? 먼저 말경주 놀이예요. 많은 수의 샤가이로 경주할 길을 만들어요.
샤가이 4개를 준비하고 각 면을 말, 양, 낙타, 염소로 정해요.
4개를 동시에 던져 모양들이 나온 숫자만큼 이동해요. 말, 양, 낙타, 염소가 고루 나오면 4칸 갈 수 있어요. 그리고 나오기 어려운 소가 나오면 한 번에 4칸 갈 수 있어요.
샤가이 길을 따라 먼저 길 끝에 도착하면
이겼다! 재미있는 규칙을 말판에 정해놓기도 해요.
많은 샤가이를 가지고 있으면 거북이 놀이도 할 수 있어요.
약 100개 이상의 샤가이가 필요해요.
각자의 말을 정한 후 샤가이를 거북이 모양으로 배열하고요. 주사위를 던져 나오는 숫자에 따라 자기 샤가이를 없애요.
샤가이를 하고 나서 우리 모두는 양떼를 모아 우리에 넣고 물을 길어오는 등 집안일을 거들었어요.
몽골의 초원에서는 모두 스스로의 역할을 맡아 한답니다.
나도 가끔 집안일을 거들지만 말이야.
아하하하, 그런가?
참, 저녁에 먹은 양고기 요리 이름이 뭐였지?
몽골 전통 음식 허르헉이야.
맞다. 허르헉.
원래 몽골에서는 명절 때나 귀한 손님이 와야 먹는 거라고.
우와, 또 가고 싶다.
샤가이를 열심히 배워두면 또 기회가 있겠지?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네, 몽골의 민속놀이뿐만 아니라 몽골에 대해서도 배워볼 수 있는 영상이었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를 하면서 중국과 베트남의 전통놀이까지 배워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배운 표현을 써보는 활동을 해볼 겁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봅시다, 여러분들. See you later.